안녕하세요 여러분, 후니라이프의 훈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어떤 영상이냐면요, 그 여러분 저번에 제가 올린 영상 그 깨두부 영상 보셨나요? 예, 고마도후. 예, 영상을 아마 안 보신 분들은 그 영상도 함께 예, 봐주시면 좋겠어요. 왜냐면 거기서 만든 이제 깨, 깨두부를 가지고 만든 요리예요. 예, 오늘은 아게다시도후라는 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 아게다시도후란 말 많이 들어봤어요? 예, 아게다시도후라는 거는 예, 고마도후, 고마도후의 도후가 두부죠. 두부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두부를 튀기는 요리인데 아게다시, 아게다시라는 거는 아게, 아게루가 튀기다, 다시가 이제 다시 국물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게다시 도후가 이게 굉장히 유명한 일본 요리 중에 또 하나 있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두부를 여러 가지 두부를 가지고 해요. 뭐 사람마다 좀씩 다른데 저는 그래서 저번에 만든 두부 있죠. 그거를 지금 딱 영상이 지금 언제 <laughs> 이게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그 깨두부를 만들고 딱 삼 일이 지났어요. 그래서 그 깨두부를 제가 일부러 좀 남겨놨어요. 냉장고에다가. 그래서 예, 그거를 가지고 할 텐데요. 일단은 그 깨두부를 한번 보고 그리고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깨두부요. 보세요. 이렇게. 예, 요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예, 탄력이 좀 없어져요. 탄력이 있긴 있는데 보세요. 좀 늘어지는 탄력보다는 이렇게, 이렇게 뚝뚝 끊어지는, 왜 그 묵 있죠? 한국의 묵 같은 그런 느낌으로 변해요. 이게 조금씩. 근데 요게 이제 열을 가하게 되면은 조금 이게 살아나거든요. 이게 쭉 늘어지는 게. 그래도 요거는 깨두부 같은 경우에서 바로 그날 만들면 그날 바로 드시는 게 제일 맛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남으면은 어떻게 보면 이제 요 남은 거를 활용하는 법이에요. 이게 아게다시도후. 그래서 보통 일반 두부로 만들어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요렇게 남은 예, 요런 걸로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를 오늘은 같이 공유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보세요. 예전에 그 영상하고 좀 많이 다르죠. 그죠? 이런 식으로. 아직 그래도 탱글탱글한 건 탱글탱글합니다. 요걸 튀겨가지고 덴다시라는 그 다시에다가 예, 살짝 같이 해가지고 먹는 거 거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딱 크기 좋게 잘려 있어가지고 요걸 그대로 요대로 하겠습니다. 크기가 딱 좋네요. 요거를 몇 개 먹을까? 네 개. 한 네 개만 먹겠습니다. 이렇게. 예, 요건 이제 전분이에요. 감자 전분. 카타쿠리코라 그러죠. 일본말로 하면 카타쿠리코. 카타쿠리코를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 튀기만 하면 돼요. 아주 간단해요. 정말. 정말 간단해요. 할 게 없어. 예, 이렇게 해가지고 자, 튀기겠습니다. 자, 그럼 튀기기 전에요. 튀기기 전에 준비해 주실 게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아, 덴다시에다가 이렇게 먹는 거기 때문에 덴다시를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지금 사전에 만들어 놨거든요. 이 덴다시는 제 덴다시 영상 있죠. 그거를 참고하세요. 그럼 바로 알 수 있으니까. 그 요거 만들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덴다시 위에 올라갈 그 무 갈은 거. 일본에서 이제 무 갈은 거를 잘 먹어요. 무를 이렇게요.
이렇게 준비를 해두시고, 그 다음 요 생강, 생강 굳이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되는데 생강을 조금 넣어주시는 게 그 악센트가 있어서 좋거든요. 근데 요거를 조금만 가겠습니다. 예, 그래서 준비해주세요. 자, 그럼 여러분 바로 튀기겠습니다. 예, 한 백칠십 도 정도 될 거예요. 백칠십에서 백칠십오 도 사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튀겨졌습니다. 볼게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럼 바로 담아보겠습니다. 쇼가를 조금 올려주시고, 내기. 그리고 이렇게 고명, 고명용 이렇게 카츠오부시가 있으면 좀 올려주세요. 풍미가 한층 살아나니까요. 이런 식으로 완성입니다. 완성입니다. 이렇게 음, 잘 나왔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게 보통 두부랑 다르게 보세요. 고마도후, 그 모찌리도후가 로 만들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늘어져요. 이렇게 떡, 떡같이요. 어우, 부드럽다. 아, 어우, 아주 부드럽습니다. 어우, 뭐 그냥 음, 어우, 녹아, 녹아. 보세요. 우와. 음. 그리고 그 고마향 있죠. 깨향이 많이 납니다. 역시 깨두부라. 아, 뭐 녹습니다. 그냥 바로 녹아요. 음, 굿입니다.
음. 어우, 아주 그 뭐야, 떡인데 되게 부드러운 떡 있죠? 그런 느낌이에요. 음. 진짜 일반 보통 두부로 한 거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정말로. 그런 보통 두부도 맛있는데 요것도 요대로 부드러운 맛을 느끼면서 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보세요. 음. 음. 예, 잘 봤습니다, 여러분. 예, 이렇게 해서 오늘은 아게다시도후라는 걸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일반 보통 저같이 이렇게 고마도후로 하는 분들은 아마 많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특별히 한번 해봤는데, 보통 두부로 하는 거는 시간이 되면 한번 올려드릴게요. 뭐 방식은 똑같으니까요. 그리고 모르겠어요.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한번 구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